이번에는 두 번째 맵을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딱 보니까 머리 쓰는 맵이네. 어떻게 하면은 저기를 깰 수 있을지. 머리 쓰는 게임. 와, 여기 어떻게 지나가라는 거야? 되네 이게? 되네요 이게. 돼요. 되는데 지나가지지가 않아요. 이거 좀 재수가 좋아야 되는 것 같은데? 아! 갑니다! 제자리 점프, 제자리. 야, 되는 줄 알았잖아. 조용히 하고 숨죽이면서 보고 있었는데. 가지네? 아니, 죽는 거 아니야, 근데 이거? 되네? 생각보다 너무 빨리 깼다? 제가 마지막에 그 거북이 아까 전판엔 죽었잖아요. 근데 거북이 전판에 죽어가지고 거기를 조금 부스터를 줘봤거든요. 그니까 안 죽네? 살짝 미묘한 컨트롤 해주는데 그게 보기에는 안 느껴졌겠.